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뒤쪽에 아주 웅장한 모습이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구인승 샤토 하이리무진 모델입니다. 어, 보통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 같은 경우 신차 가격이 이천만 원 후반대에서 어, 형성되다 보니까 어, 가격이 카니발에 비해서 좀 많이 저렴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취등록세까지 하시게 되면 오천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레저용 미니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신차가 포함해서 오천만 원이 넘다 보니까 어, 중고차 시세도 일반 코란도 투리스모와 비교하시면 안 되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판매하는 가격이 어, 어, 왜 이렇게 비싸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신차가 대비해서 보시기 바라면서요. 어, 전국 최저가입니다. 해당 차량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길 바라면서요. 그 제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는 일 인 신주 차량이고요. 어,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어, 전 차주님께서 차량을 신차를 구입하신 이후에 업그레이드를 한 부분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일단은 어, 사이드밀러 리피터 부분이 원래 없었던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네, 보강을 해서 네, 장착을 하셨고요. 그리고 퍼포먼스 튜닝을 하셨습니다. 엔진의 흡배기 부분에 튜닝을 하셨고요. 이 부분은 이제 엔진 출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네, 하셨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티피엠에스 공기압 센서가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근데 어, 티피엠에스 센서를 부착을 하셨습니다. 어, 패밀리카로 이용을 하다 보니까 안전적인 면에서 많이 보강이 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량의 전면부부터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블랙바디가 보여주는 엄청 중후한 매력을 어, 마음껏 발산하는 차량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투리스모 차량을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카니발에는 없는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살펴보면은요, 라이트 부분 백화현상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양쪽 사이드 부분에 위치하고 있는 라이트, 네, 백화현상 없이 투명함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엠블렘 있는 부분과 그릴 부분, 네, 사용감 살짝 느껴집니다. 하지만은 염료로 인해서 변색이 됐다든지 탈색이 됐다든지 그런 현상은 없고요. 약간의 부분의 사용감만 살짝살짝 느껴진다는 점 설명드리고요. 사이드의 몰딩 부분 투명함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네, 그러면 후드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블랙바디를 가진 차량 같은 경우에 스톤 칩에서 자유롭지 못한데요. 차량의 차체가 좀 높은 편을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네, 스톤 칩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차량 어, 리프트를 네, 추가로 장착을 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면에서 엄청 우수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인치 크롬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십이 년 후반기 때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일 년 정도 주행하시고 타이어 점검 한번 받아보시기 권장드리고요. 휠에는, 휠의 상태는 어, 타이어보다 많이 안쪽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어, 가장자리 부분에는 그래도 살짝살짝 데미지는 조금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 엠블렘 있는 부분이라든지 볼트 있는 부분들 부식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 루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하이 루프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 실내 공간이 엄청 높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안쪽에서 이렇게 활동하시기에 되게 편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레저용으로 어, 사용을 많이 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운전석 도어, 앞도어, 뒷도어 부분이요. 스크래치 없고 붓터치 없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중간 부분에 문콕으로 인한 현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방지할 수 있는 몰딩 부분, 앞쪽에 몰딩에서부터 뒤쪽까지 보시면은 그 투명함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상단 부분에 보시면 하이 루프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썬팅 상태 아주 좋습니다. 스크래치 나거나 기포 일어나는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고요. 테일 램프가 본체보다는 조금 어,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충격에 의한 손상을 많이 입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깨지거나 스크래치 나거나 물차거나 스키 찬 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투리스모 네, 어, 샤또의 사륜 모델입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카니발에는 없는 사륜을 가지고 있다는 거 어, 투리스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하단 부분 범퍼 가드 부분에 보시면 감지 센서 사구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문이 엄청 묵직하게 느껴지는데요. 해당 차량은 구 인승 모델입니다. 보통 말씀드리지만 구 인승이 십일 인승에 비해서 가격적인 면에서 더 높습니다. 어, 그 이유는 유지비용에서 십일 인승하고 구 인승하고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 인승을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어, 뒤쪽에 보시면 이, 어, 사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요거는 보통 이제 떼시고 이 부분에 짐을 실으시는 용도로 사용을 하십니다. 하지만, 어, 차량을 구매할 때는 꼭 이거를 챙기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검사 받을 때 이게 없으면은 검사가 통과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사열 시트 같은 경우는 항상 중고차 매입을 해보지만 보통 사용을 안 하시고 창고에 보관하시다가 가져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 부분 네, 꼭 챙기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이 루프가 안쪽에 어떻게 위치하고 있는지 뒤쪽에서부터 앞쪽을 네, 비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네, 후석 모니터가 아주 크게 네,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고요. 어, 노트북 아주 큰 그 화면보다는 조금 더 큰 크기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가족들이 레저를 즐기실 수 있, 있게끔 어, 최적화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두 개의 스피커, 그리고 어, 뒤쪽에도 두 개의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피커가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서라운드적인 면에서 엄청 어, 그 우월함을 네, 자랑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천장 측면 보시면은 이 부분이 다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보통의 투리스모보다 한 천오백만 원 정도가 비싸게 네, 출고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면서 차박으로 이용하시기에도 엄청 적절한 차량입니다. 어, 사이드 쪽으로 보시면은 어, 유리창 도어 쪽에 보시면 어, 캠핑카로 이용하시기 편하시게끔 네, 커튼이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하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입니다. 차체의 높이가 하이, 위쪽에 루프까지, 하이 루프까지 있다 보니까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어, 리프트를 올리는 데 있어서 반 정도밖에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제가 밑에 들어가서 자세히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네, 어려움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 측면 쪽으로 해서 최대한 안쪽까지 비춰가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쪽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코어 스프링 있는 부분, 그리고 어, 후 멤버 부분. 네. 어, 네. 어, 보통 이제 십 년이 넘다 보면은 끝부분에 이제 사용감 좀 느껴지고 그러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관리가 엄청 하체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네, 끝부분에 사용감도 별로 느껴지지도 않고요.
어, 연식이 좀 무색할 만큼 보존 상태 엄청 좋은 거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네, 측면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이어는 네 짝 모두 이십이 년 이십오 주차에 출시되어 있는 타이어가 네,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앞 타이어, 뒤 타이어 트레이드 어, 거의 비슷합니다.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일 년 정도는 아무런 무리 없이 네, 어, 타이어 네, 어, 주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라이브 샤프트 있는 부분이라든지 대우 있는 부분들 누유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는 거 보여주시라고 생각이 되고요. 보통 이제 이 소음기가 지나가는 부분들도 머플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변색 많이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변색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네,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어, 그러면 앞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어, 앞쪽 타이어도 같은 시기 때 다 교체를 하신 부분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어, 하단 부분에 보-, 가드 부분 보시면 어, 이 부분 아래쪽에 살짝 스치는 적이 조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앞쪽에 전방에 어, 아래쪽이요. 커버가 앞쪽으로만 조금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안쪽 엔진 부분까지 모두 다 보여집니다. 일단은 조수석 쪽, 예, 어, 조인트 부분 구리스 흐르는 흔적 없고요. 네, 피스, 어, 코어 스프링 있는 부분까지 안쪽까지 모두 다 네, 어, 누유 흔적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lower arm 부분도 보시면은, 어, 가장자리 부분까지도 아주 매끈하고 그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쪽 멤버 부분입니다. 멤버 부분도 사용감 별로 느껴지지 않고요. 그리고 엔진룸 부분, 네, 깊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누유 흐르는 자국이라든지 얼룩이 졌다든지 젖어 있다든지 그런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부분입니다. 어, 숙이고 <laughs> 보여드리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드네요. 어, 운전석 부분도 네, 어, 조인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구리스 흐르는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쪽 측면입니다. 네, 운전석 쪽 측면. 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어, 공기압을 체크할 수 있는, 어, 티피엠에스 센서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에서 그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다 보니까 그런 약간 좀, 어, 생기지 않을 부분까지도 많이 챙긴 듯한 느낌? 네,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하체 살펴보았습니다.
어, 제가 이 열 시트에 착석을 하였는데요. 실내에, 어, 좌석의 배치도를 보면은요, 일 열에 두 개, 이 열, 삼 열까지 두 개의 좌석이 배치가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사 열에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사열 시트를 띄게 되면은 보통 이제 육 인 정도, 네, 어, 좌석을, 네, 어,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 인승 모델을 십일 인승보다 선호하시는 이유는 보통 좌석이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가운데에서 자유롭게, 어, 뒤와 앞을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편리성이 있기 때문에 또 구 인승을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아까 뒤쪽에서 보여드렸지만 후석에 모니터가 아주 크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보신다든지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레저용으로 아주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어, 스웨이드 천으로 이런 내장재들이 모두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엄청 고급스러움을 뿜어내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양쪽 어, 도어 쪽에 보시면 유리창 부분에 이렇게 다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서 취침을 하시는데도 엄청 용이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 전 현재 시동을 켜지 않았습니다. 시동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등을 네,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네, 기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등의 밝기가 좀 밝다 그러면은, 어, 무드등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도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네, 어, 작게나마 이렇게 냉장고가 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료를 뭐 많이는 넣지 못합니다. 보통 차가운 캔 음료 같은 경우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네, 그 정도까지는 들어갈 수 있는 공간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앞쪽 좌석의 등받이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컵 놓으시고 네, 음료를 즐기실 수 있는 네, 자그마한 네, 선반 같은, 어, 옵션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어, 아주 휴식의 공간에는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앞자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사 년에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도 분실 없이 모두 다, 어, 보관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버튼 시동으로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해당 차량은 흡배기, 어, 퍼포먼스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차체는 엄청 큰데, 어, 배기량은 이천 씨씨급이다 보니까 흡배기 튜닝을 해서 어떻게 보면 출력을 더 강화시킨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안전적인 면에서 티피엠에스 센서라든지 그리고, 어, 사이드 미러 쪽에 리피터라든지 이런 것도 추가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티피엠에스 센서 공기압을 체크할 수 있는 요 기능들, 어, 네 바퀴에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체크하는 거는 이 부분에 네, 어, 시가잭 부분에 이렇게 꽂아서 이 부분 사용을 할 수 있게끔 공기압의 그 수치가 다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부터 옵션 추가로 설명드리면은요, 블랙박스 이 채널로 제공이 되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네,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요, 어, 스티커 자국이라든지 크랙 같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대시보드하고 센터페시아 쪽이 짙은 브라운의 색상이고 시트는 연한 베이지빛, 연한 브라운, 어, 그 중간 정도의 색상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그 색상의 콤비가 엄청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어, 해당 차량 지금 에어컨을 어, 풀로 가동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에어컨 빵빵하게 네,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오는 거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네, 전동 시트 네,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제공이 되는 차량입니다. 어, 아쉽게도 네, 내비게이션은 제공이 안 되는데요. 저희가 이 부분은 고객님하고 상의하에 어, 제가 후방 카메라는 네, 장착을 해드리는데 어, 만약에 내비를 사제 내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중고 내비라든지 이런 걸로 교환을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네, 어, 설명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어느 정도 금액적인 지원을 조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후방 카메라를 룸미러 형태로 네, 제공, 어, 제, 자, 어, 달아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설명 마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어, 샤토 구인승 하이 리무진 모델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앞쪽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반적인 코란도 투리스모하고 비교하시는 차량은 아닙니다. 신차가가 무려 천오백만 원이나 더 비싼 차량이고요. 오천만 원까지 옵션의 유무에 따라서 오천만 원까지 출시됐던 차량입니다. 어, 해당 차량 그렇게 많이 팔린 모델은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가격적인 면에서 측정을 하기가 좀 많이 어려웠던 차량입니다. 어, 연식하고 키로수 비교하면은 차량 가격이 엄청 높더라고요. 보통 천오백만 원대, 어, 그 정도 가격이 중간 정도의 가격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엄청 어, 저렴하게 판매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저희가 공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네, 수, 어, 수리를 한다든지 그리고 복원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엄청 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 가격적인 면으로 네, 많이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이유입니다. 어, 패밀리카가 필요하신 분들 어, 레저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네, 아주 그, 어, 기능적인 면에서 엄청 좋은 옵션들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족이 좀 많으셔서 많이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도 아주 최적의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해당 차량 오늘 판매하는 가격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이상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